외워야 될 게 있는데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는 아까 해봤죠? 델타 x를 0으로 보냈을 때 델타 x분의 f의 a 플러스 델타 x 빼기 fa였죠. 자, 근데 여기서 이 델타 x가 좀 귀찮아요. 델타 x 쓰기 귀찮아서 이거를 h라고 쓸게요. 이걸 h라고 쓸게요. 자, 델타 x가 귀찮아서 보통 h라고 씁니다. H를 0으로 보냈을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빼기 fa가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이제 이걸 외워야 돼요. 요거 아까 요거 외웠었죠. 델타 x가 뭐로 바뀐 것뿐이다? A로 바뀐 것뿐이다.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요 세 개가 지금 다 똑같아야 돼요. 여기가 똑같아야 돼요. 요거, 요거, 요게 똑같아서 f prime a다. F prime a다. 요거 a가 이렇게 요 세 개가 똑같고 여기가 똑같아서 요거 a죠. 그래서 이게 바로 뭐가 된다? F prime a가 된다라는 거예요. 요 세 개가 똑같아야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요것도 보면은 요 세 개가 똑같아야 돼요. 하나, 둘, 세 개가 똑같아야 돼요. 세 개가 똑같아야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h 세제곱이 0으로 간다라는 것은 h가 0으로 간다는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h 세제곱이 0으로 간다는 것은 h가 0으로 간다는 거 똑같아서 limit 굳이 h 세제곱이 0이다 이렇게 쓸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얘하고 얘는 똑같은 말이니까. 그래서 그냥 h 세제곱이라고 안 쓰고 limit h를 0으로 보내자라는 거고요. F의 a 플러스 h 세제곱 빼기 fa죠. 근데 우리가 이제 얘가 똑같아야 돼요. H 세제곱이 이렇게 똑같아야 되겠죠. 여기 똑같아야 됐는데 여기 지금 우리는 h가 필요하니까 h제곱이 돼야지 여기 있는 식하고 똑같은 거죠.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. 요거 약분해야지 h 되니까 요거 h 세제곱이라고 똑같이 만들어서, 자, 그러면 요것이 뭐냐면 요것이 f prime a거든요. 요것이 limit를 요렇게 주면, limit를 주면 얘가 공식에서 여기 똑같으면 되는 거예요. 얘가 바로 f prime a입니다. F prime a에다가 곱하기 h에다 0 주면 0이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f prime a가 1이었죠. 1 곱하기 0이 돼서 0이 되겠다. 이렇게 써줘야 돼요. 요 식을 그대로 선생님처럼 똑같이 써줘야 됩니다. 요걸 똑같이 써야 돼요. H세제곱, H제곱. 원래는 H세제곱이라 써야 되는데 굳이 그렇게 쓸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. H세제곱이 0이면 H가 0하고 똑같은 말이니까 H0. 그래서 요 두 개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H제곱이 돼줘야지 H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